사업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여러분을 위한 최종 병기가 있습니다. 바로 사업자 주택담보대출인데요. 많은 대표님들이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고 지나치시더라고요. 오늘 이 강력한 자금 조달 도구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사업자금 때문에 은행 문을 두드렸는데 디에스알 때문에 안 됩니다. 이 한마디에 그냥 발길을 돌려야 했던 경험이요. 바로 그 답답함을 속 시원하게 풀어줄 열쇠가 오늘 이야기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는 일반 주택담보대출이랑 사업자 주택담보대출, 이게 뭐가 다르냐? 그냥 완전히 다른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목적부터 평가 방식까지 싹 다 다르거든요. 표를 보시면 가장 큰 차이, 눈에 확 들어오시죠? 바로 한도랑 디에스알 규제예요. 사업자 대출은 말 그대로 사업하라고 있는 거니까 개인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 사업의 가능성까지 봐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한도가 높고 디에스알에서도 훨씬 자유로울 수밖에요.
자, 그럼 사업자 대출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더 높은 한도와 유연성을 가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대출의 진짜 어마어마한 힘은 바로 이 숫자에서 나옵니다. 최대 구십 퍼센트 엘티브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내 집 가치의 구십 퍼센트까지 현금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일반 대출과는 뭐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죠.
장점들을 한번 쭉 읊어볼까요? 일단 한도가 높은 건 기본이고요. 디에스알이 유연하니까 이미 개인 대출이 좀 있어도 추가 자금을 마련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출이자는 사업 경비로 처리해서 세금도 아낄 수 있고 처음 몇 년은 이자만 내면서 부담을 확 줄일 수도 있죠. 와, 이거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좋은 대출, 그럼 나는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누가 그리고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격 조건이랑 담보물에 따라서 뭐가 다른지 한번 살펴볼게요. 개인 사업자냐 법인 사업자냐에 따라서 접근법이 좀 달라요. 개인 사업자는 대표님 개인 이름으로 받는 거라 사실상 담보, 그러니까 집의 가치가 제일 중요해요. 심지어 사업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출이 거의 없어도 담보만 확실하면 오케이! 반면에 법인은요, 대표가 보통 연대보증을 서는데 이게 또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법인 대출은 대표님 개인 디에스알에 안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내 개인 대출 한도는 그대로 놔두고 사업 자금을 따로 확보할 수 있는 거죠.
어떤 집을 담보로 맡기느냐도 정말 중요합니다. 솔직히 은행이 제일 좋아하는 건 네, 아파트예요. 왜냐? 케이비 시세라고 해서 딱 정해진 가격이 있으니까 심사도 빠르고 한도도 제일 잘 나오죠. 물론 다세대 주택이나 단독주택도 안 되는 건 아닌데요. 아무래도 감정평가도 따로 해야 하고 엘티브이나 금리에서 조금 불리할 수 있다는 점, 이건 꼭 기억해 두세요.
좋습니다. 이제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그래서 내 한도는 얼마고 금리는 몇 퍼센트가 나올까? 이 계산법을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재밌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분명 사업자 대출인데 금리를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사업 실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세요. 대표님의 개인 신용점수랑 담보물 가치 이 두 개가 합혀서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담보가 튼튼하고 개인 신용만 깨끗하다면 사업 초기라도 충분히 좋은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한도 계산 공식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내 집 감정가에 엘티브이 비율을 곱하고 거기서 선순위 채권액을 빼면 끝입니다. 여기서 선순위 채권액이라는 말이 좀 어렵죠? 그냥 쉽게 말해서 나보다 먼저 이 집에서 돈을 받아갈 권리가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전세보증금이나 이미 받아놓은 다른 주택담보대출 같은 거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케이비 시세가 오억인 아파트가 있다고 쳐요. 다른 대출은 하나도 없고요. 그럼 일금융권에서는 보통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까지 쳐주니까 여기서 또 소액 임차 보증금이라는 걸 빼고 나면 대략 한 삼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요. 똑같은 이 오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이 금융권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엘티브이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확 올라가면서 와, 대출 가능 금액이 무려 사억 오천만 원으로 껑충 뛰는 거예요. 일 금융권보다 일억 원이 넘는 돈을 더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이건 대표님의 선택에 달린 문제예요. 이 그래프처럼 아주 명확한 장단점이 있죠. 나는 금리가 조금이라도 낮은 게 중요하다, 안정성이 최고다 하시면 일금융권으로 가시는 거고요. 아니, 나는 당장 사업에 투입할 자금이 한 푼이라도 더 필요하다 하시면 금리를 조금 더 주더라도 이금융권에서 한도를 최대로 받는 게 훨씬 현명한 판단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론 공부는 이쯤 하고요. 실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승인 확률을 쭉 끌어올릴 수 있는지 정말 현실적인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 중에 기본, 서류 준비부터 완벽해야죠. 개인 사업자 기준으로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소득 증빙 서류, 대표적으로 부가세 과세 표준증명원 같은 거요. 여기에 담보로 잡을 집 주소만 있으면 일단 대략적인 한도가 얼마 나올지 가심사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승인 확률을 높이는 사 단계 비법 지금 공개합니다. 첫째, 서류는 제발 한 번에 빠짐없이 가장 최신 걸로 내세요. 둘째, 내가 버는 돈이 이만큼이다. 이걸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자료를 다 끌어모아서 상환 능력을 확실하게 어필하시고요. 셋째, 은행 담당자가 뭘 물어보면 바로바로 피드백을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넷째, 평소에 연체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시고 신용관리 잘하는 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정말 혹시라도 대출이 거절되더라도 절대 거기서 끝내시면 안 돼요. 이게 진짜 꿀팁입니다. 거절당했으면 창피하지 마시고 반드시 왜 안 됐는지 구체적인 이유를 물어보세요. 그 이유를 아는 것만으로도 다음번엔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실패의 원인을 알았으니까요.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많이 나온 단어죠. 엘티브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엘티브이, 주택담보 인정 비율. 어려운 말 같지만 그냥 내 집값 대비 얼마까지 빌릴 수 있나 하는 비율이에요. 엘티브이가 높을수록 더 많은 돈을 빌릴 수 있다. 이제 이건 확실히 아시겠죠?
자, 오늘 우리는 사업자 주택담보대출이라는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강력한 금융 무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 이 강력한 도구를 여러분의 사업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기 위해 어떻게 활용하시겠습니까?